한국의 이 공자학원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 대학교에 한 22군데, 그리고 초중고등학교 합쳐가지고 전에 한 39군데 있다고 합니다. 이 공자학원이 겉으로는 공자를 가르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공자보다는 공산주의 사상을 가르치고 있다 하는 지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서 중국인에 대한 감시, 그리고 한국 사람들에 대한 말하자면은 포섭, 이런 걸 통해서 친중 인사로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공자학원에서 중국어를 가르치는데 여기에 공부가 하게 되면 중국인의 공인 점수를 받는데도 유리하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기 가고 있는데 거기에 점점 점점 친중 인사를 가르치게 되고, 그래서 친중 인사화 시키고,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 아주 우호적이고 중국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가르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친중 인사가 된다는 겁니다. 중국이 이렇게 한 나라에 침입하는 방법 가운데 이렇게 소프트 파워, 아주 부드럽게 해가지고 문화, 예술, 학문적으로 침투해가지고 친중 인사를 만들어가지고 그 나라를 중국 측으로 만든다 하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공자학원, 지난번에 정율성 관련해서도 동료 대회를 하는데 거기에 이 MBC, 목포 MBC가 또 광주 MBC, 이 MBC가 이 방송을 했는데 거기에 여기 공자학원과 함께 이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자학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한국 안에 깊숙하게 들어와서 이 친중 인사를 만들고 한국을 중국화하려고 한 거다니까. 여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 국정원도 실태 파악에 나섰다고 합니다. 자, 전국의 대학에 있는 공자학원의 실태, 그리고 초중고등학교에서 공자학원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자금은 어떤 형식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거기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대외적으로 뭘 하는지 여기를 파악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미국에서도 공자학원이 많았는데 거기에 한 95% 정도가 다 폐쇄됐다고 합니다. 공자학원이 설립되고 있는 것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미국의 군기지 주변에 공자학원이 있고 공산주의 사상을 가리키고 있다 해서 거기에 있는 이 학부모 단체들이 반대를 하면서 민주당 안에, 공화당에서도 여기 공자학원에 대한 이 비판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면서 공자학원이 속속 문을 닫고 있다고 합니다. 자, 한국에도 이 공자학원뿐만 아니라 그 앞에도 비밀경찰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비밀경찰에 대해서도 중국 식당을 한다고 하면서 비밀경찰 노릇을 해왔다 이렇게 결론을 냈다고 하면서도 여기에 이 처벌을 못하고 있다. 이유가 거기는 중국인은 우리의 적이 아니다. 이렇게 우리 대법원 김명수 대법원장이 지휘하고 있는 이 대법원 쪽에서 그래서 법원 행정처가 그런 입장을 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이라고 하는 개념은 북한밖에 없다. 이렇게 하면서 그 처벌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식품위생법 이런 걸 가지고 지금 기소를 해놨다고 합니다.
자, 중국의 말하자면은 활동이 대한민국 곳곳에 들어와 있다. 자, 공자학원, 말하자면 비밀경찰, 거기다가 중국 인사들이 한국 정치인들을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협력, 협업을 한다고 하면서 MOU도 체결하고, 자, 이런 것들이 한국을 중국화하려고 하는 것 아닐까 하는 의혹입니다. 자, 이 중국 정부는 자국의 언어, 문화 같은 이 소프트 파워를 알리겠다는 취지로 세계 각지의 공자학원을 세웠는데, 미국 내 공자학원은 한때 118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된다고 하는 이유로 현재는 95%가 퇴출됐습니다. 국정원도 공자학원이 원래 설립 목적과 달리 체제 선전과 첩보 활동에 관여했는지 실태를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공자학원이 들어있는 대학, 그리고 거기에 있는 임원들, 그리고 거기서 활동하는 내용들 다 국정원에서 지금 파악 중이라고 합니다. 자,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국내에서는 2004년 세계 최초로 설립된 공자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그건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데, 공자 아카데미를 비롯해서 전국 대학과 중고등학교 포함해서 39곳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단체 공자학원 실제 알리기 운동본부의 한민호 공동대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이 운영하는 체제 선전기구다. 한국의 친중파를 집중 양성하는 교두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한민호 대표는 지난번에 문체부의 국장으로 있다가, 그래서 이 조국이 말하자면 반일 선동에 대해서 비판하는 글을 올렸다고 해서 나중에 파면이 됐습니다. 오히려 조국이나 이 정부로부터 자, 여기에 공무원이 정치적인 발언을 SNS에 올렸다 이렇게 아주 파면이 됐던 인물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을 통해서 문화 예술 분야에서 친중 세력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가를 알리고 또 선전도 하고 있습니다. 자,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 공작부 간부 출신이 이 우두머리를 맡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연방수사국 FBI는 공자학원이 미국 내 중국 간첩 활동의 거점이고 미국 내 중국인 동향과 중국 민주화 또는 인권운동을 감시하는 기지로 활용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결과 미국 안의 공자학원은 최근 수년 동안 거의 사라진 상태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공자학원은 강남의 한복판 공자 아카데미 등을 비롯해서 성업 중에 있습니다. 뭐 연세대학교 안에도 공자 아카데미가 있고 국립대학교 안에 곳곳에 공자 아카데미가, 공자학원이 있다는 겁니다. 자, 공자 아카데미라고 하는 것은 이 스파르타식 중국어 교육으로 중국 유학이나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 사이에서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대표적 중국어 공인시험인 이 한어 수평고시, 이걸 주관하는데 이 주관처와 공자학원 운영 주체가 모두 중국 당국입니다. 그래서 공자학원에서 중국어를 공부하면 자, 여기에 중국어 고시 관련해서 고득점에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 당국은 한국 학생을 대상으로 중국어를 교육시킨 뒤에 유학을 보내주는 루트로 공자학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학비와 기숙사비, 용돈까지 모두 중국 당국이 내니까 그야말로 중국의 가장 많은 혜택을 보고 있다. 이 친중 인물로 키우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이 하면호 대표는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중국 체제에 감사함을 느끼고 중국 공산당 친화적인 한국인 그룹이 양성된다고 하면서 중국은 30년 이상의 긴 호흡을 가지고 이런 공작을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런 공작을 하고 있다. 자, 그러니까 이 국내에 이 친중 인사들이 참 많은 겁니다. 지난번에도 여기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중국과 관련해서 많은 문제가 됐는데 이 싱하이밍 대사와 이재명을 불러가지고 이재명이 머리 조아리고 그래서 15분 동안 훈계를 들었다 하는 그 상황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중국에 출장을 갔던 것이었습니다. 거기도 중국 당국이 출장비를 대고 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티베트 쪽에 거기에 많은 탄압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거기 가서 관제 행사에 동원됐다는 겁니다. 자, 티베트가 아주 살기 좋은 나라인 것처럼 이렇게 뭔가 중국의 공산당이 거기 박람회를 했는데 그 박람회에 동원이 됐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망명정부, 티베트 망명정부가 한국 더불어민주당에서 큰 실망과 분노를 표한다 하는 성명서까지 발표했던 것이었습니다. 거기 갔다 왔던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자, 거기에 티베트는 과거 70년 전의 일이다. 뭐 억압받던 거예요. 이렇게 하겠지만 그러나 티베트 망명정부는 지금도 여전히 티베트인들이 억압받고 있고 인종차별받고 있고 인권유린을 당하고 있다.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학살을 당했다. 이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걸 보면 지금 중국에 얼마나 뿌리 깊을까? 자, 이 공자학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름은 참 공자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그러나 공자학원이 이 현판식을 한 거 보면은 여기에 대거 중국 인사들이 와서 참석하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 보면 공자학원이라는 걸 내세워가지고 친중 인사를 키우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도 모르게 정율성 같은 인물들을 흠모하게 되고 정율성을 대한민국에서 영웅이 되는 것도 바로 이런 친중 무직이 아닐까. 자, 여기는 전북 익산에 있는 익산의 원광대학교에서 지금 공자학원을 개원할 때 장면입니다. 이게 2014년도 그림입니다. 공자학원. 이름도 공자학원 딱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공자학원이 연세대학교에도 있고, 그 연세의학당에 있으면서 공자학원과 그 연세는 차하을 연구소도 있다. 이 싱크탱크도 대학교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게 이게 정말 충격적입니다. 자, 이게 연세대학교 2019년도에 신촌 캠퍼스에서 열렸던 차하을 연구소, 공자학원도 있고 차하을 연구소를 개소하는데, 그러니까 곳곳에 대한민국의 대학까지 다 점령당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울대학교는 시진핑 자료관이 있고 거기 30평이 넘는 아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 시진핑과 부부가 앉아있던 의자도 그대로 보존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게 서울대학교 좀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서울대학교 안에 학문적 도서보다는 시진핑을 영화하는 그런 책들이 쫙 앉아있고 보관해놓고, 그리고 이용도 거의 하지 않고 있는데 그걸 그대로 두고 있다는 거. 박정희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은 없으면서도 이게 시진핑의 자료집은 있다 하는 걸 보면은 정말 우리 대학들이 너무나 많이 넘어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국정원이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난번에 이 비밀경찰에 대해서도 조사를 다 해놔놓고, 그래서 여기 비밀경찰 맞다고 해놔놓고도, 자, 이 김명수 대법원의 반대 때문에 제대로 수사를 못했다고 하면 마찬가지 여기 공작원도 그러지 않을까. 눈치 보지 말고 우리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중국의 한국에 대한 공작에 대해서 그야말로 철저하게 조사하고 또 조치를 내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